늦은 나이에 운전면허를 갱신하는 일은 단순히 서류를 제출하고 사진만 찍으면 끝나는 일이 아닙니다. 특히 캘리포니아처럼 고령 운전자에 대한 안전 기준이 강화된 주에서는 생각보다 훨씬 까다로운 절차와 결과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평생 동안 운전을 해왔다는 자부심과 익숙함 때문에 갱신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지만 작은 실수나 준비 부족이 곧바로 운전 금지 판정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운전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독립적인 생활을 지켜주는 가장 중요한 도구이기에 이 판정은 곧 삶의 큰 변화를 의미합니다. 오늘은 운전 갱신 과정에서 겪을 수 있는 현실적인 어려움과 실제 사례, 그리고 미리 준비해야 할 점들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캘리포니아 오렌지 카운티에 사는 칠십사 세 남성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늘 건강을 자랑했고 운전에도 자신이 있었습니다. 갱신 안내서를 받았을 때도 별다른 걱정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디엠브이에 방문해 시력 검사를 받는 순간 상황은 달라졌습니다. 예전처럼 글자가 또렷하게 보이지 않았고 빛이 번져 보였습니다. 그 자리에서 불합격 판정을 받자 그는 당황했습니다. 추가로 의사 진단서를 제출하면 기회를 준다는 말을 들었지만 진료 기록상 백내장이 진행 중이라는 사실이 디엠브이에 보고되었고 결국 운전 금지 판정을 받은 것입니다. 평생 운전대를 잡아왔던 그에게 면허 정지는 자유의 상실처럼 느껴졌습니다. 장을 보러 가거나 친구를 만나러 가는 일조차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 했습니다. 그는 갱신이 그냥 형식적인 절차라고만 생각했던 것이 가장 큰 실수였다고 말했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샌호세에 사는 칠십이 세 여성의 경우입니다. 그녀는 디엠브이에서 갱신 시 필기시험이 필요하다는 통보를 받았습니다. 고령 운전자 가운데 일부는 교통법규 숙지를 확인하기 위해 시험을 보게 되는데 그녀는 영어 독해 속도가 느려 문제를 충분히 풀지 못했습니다. 번역 지원을 신청할 수도 있었지만 미리 준비하지 못해 기회를 놓쳤습니다. 결국 불합격 판정을 받고 재시험을 치러야 했습니다. 그러나 긴장감과 부담이 겹쳐져 두 번째 시험에서도 실수를 했고 면허 갱신은 무기한 보류되었습니다. 그녀는 평생 미국에 살았지만 언어 장벽이 노년의 생활을 다시 막아서는 현실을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이후 대중교통을 이용하며 생활했지만 차가 없다는 사실은 일상의 자유를 크게 줄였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로스앤젤레스에 사는 칠십육 세 남성입니다. 그는 평소 혈압과 당뇨가 있었지만 약을 잘 챙겨 먹으니 큰 문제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갱신 과정에서 디엠브이는 의사소견서를 요구했고 그의 의료 기록에는 최근 두 차례 실신한 이력이 있었습니다. 디엠브이는 이를 근거로 안전운전의 위험이 있다 판단했고 면허를 정지시켰습니다. 그는 억울하다 느꼈지만 실제로 본인도 가끔 운전 중 순간적으로 집중이 흐려지는 경험이 있었습니다. 가족들은 오히려 안심했지만 본인은 사회에서 갑자기 격리된 듯한 기분이라며 우울감을 호소했습니다.
결국 그는 지역 커뮤니티에서 제공하는 시니어 교통지원 프로그램을 찾아 이용하게 되었지만 마음 한켠에는 여전히 상실감이 남아 있습니다. 이렇듯 고령 운전자의 면허 갱신은 단순한 행정 절차가 아닙니다. 캘리포니아를 비롯한 여러 주에서는 칠십 세 이상 운전자에게 정기적인 시력 검사, 필기 시험, 필요 시 도로 주행 시험까지 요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최근 몇 년간 고령 운전자 사고 비율이 증가하면서 안전성 검증 절차가 더욱 강화되는 추세입니다. 운전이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노년의 자립과 직결된다는 점에서 이 과정은 개인에게 매우 민감한 문제일 수밖에 없습니다. 먼저 시력 문제를 살펴보면 나이가 들수록 백내장과 녹내장 같은 질환이 흔하게 나타납니다. 초기에는 큰 불편이 없어도 야간 운전 시 빛 번짐이나 시야 흐림으로 사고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 디엠브이는 이를 간과하지 않고 정밀 검사 결과를 요구합니다. 만약 진단서를 제출하지 않거나 제출하더라도 안전운전이 어렵다고 판단되면 면허 갱신이 거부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평소 안과 검진을 주기적으로 받고 필요한 경우 수술이나 치료를 미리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필기시험은 생각보다 큰 장벽이 될 수 있습니다. 단순한 교통법규뿐 아니라 최근 변경된 규정이나 도로 표지판에 대한 이해를 묻는 문제들이 포함됩니다. 영어 독해에 자신이 없는 경우 디엠브이의 통역 지원이나 번역된 문제지를 요청할 수 있는데 이를 사전에 준비하지 않으면 시험 당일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동포 시니어들이 언어 문제 때문에 갱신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따라서 미리 디엠브이 웹사이트에서 제공하는 학습 자료를 확인하거나 가족과 함께 연습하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의료 기록 역시 디엠브이가 중점적으로 보는 부분입니다. 최근 오 년 내 뇌졸중, 실신, 심장 문제, 당뇨 합병증 같은 이력이 있으면 의사소견서를 반드시 제출해야 합니다. 이때 담당 의사가 안전운전이 어렵다고 판단하면 사실상 갱신은 불가능합니다. 이는 억울한 일이 아니라 실제 사고 예방 차원에서 꼭 필요한 절차입니다. 그러나 많은 시니어들이 이 과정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가 갑작스럽게 면허를 잃는 충격을 겪습니다. 운전 금지 판정을 받았다고 해서 생활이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각 지역 정부와 커뮤니티에서는 시니어들을 위한 교통지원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저렴한 택시 바우처, 셔틀버스, 자원봉사 운전 프로그램 등 다양한 대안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정보에 접근하지 못한 분들은 고립감을 느끼기 쉽습니다. 따라서 미리 주변 커뮤니티 센터나 시니어 센터에서 교통지원 제도를 알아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하나 놓치기 쉬운 부분은 정서적 충격입니다. 평생을 운전해왔던 이들이 면허를 잃는 순간 단순한 이동 제한을 넘어 자신이 무력해졌다는 감정을 크게 느끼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우울감이나 사회적 고립이 심화되기도 합니다. 가족들은 이런 심리를 이해하고 대체 교통수단을 함께 찾아주며 정서적으로 지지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정리하자면 캘리포니아에서 칠십 세 이상 시니어가 면허를 갱신하려면 최소한 세 가지를 준비해야 합니다. 첫째는 시력과 건강검진을 미리 받아두고 의사소견서를 준비하는 것. 둘째는 필기 시험에 대비해 최신 교통법규를 공부하고 언어 지원이 필요한 경우 사전에 신청하는 것. 셋째는 혹시라도 갱신이 거부될 경우를 대비해 대체 교통수단을 조사해두는 것입니다. 이 과정을 소홀히 하면 면허 정지라는 예상치 못한 상황을 맞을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갱신은 단순히 서류만 내면 되는 일로 생각하지만 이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고령 운전자의 안전성은 사회 전체의 관심사가 되었고 그만큼 절차도 엄격해졌습니다. 그러나 준비만 잘한다면 충분히 갱신이 가능합니다. 오히려 이 과정을 통해 자신의 건강을 점검하고 안전운전을 다짐하는 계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결국 문제는 나이보다 준비의 부족입니다. 면허를 지키고 싶다면 건강관리와 학습, 그리고 무엇보다 현실을 받아들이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운전은 자유지만 동시에 책임이기도 합니다. 시니어 여러분이 스스로를 지키고 타인을 지키기 위해 조금 더 준비하고 신중해진다면 여전히 안전하게 도로 위에서 삶을 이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운전면허는 단순한 신분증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특히 미국에 사는 시니어들에게는 독립적인 삶을 유지할 수 있는 핵심 수단이며 건강과 안전이 허락하는 한 계속 운전하고 싶은 것이 당연한 바람일 것입니다. 하지만 캘리포니아주를 비롯한 여러 주에서는 고령 운전자에 대해 안전성 검증을 강화하고 있고 이에 따라 갱신 과정이 과거보다 훨씬 까다로워졌습니다. 전문가의 시선에서 본다면 이는 단순히 제한을 강화하기 위함이 아니라 도로 전체의 안전을 지키고 시니어 본인 또한 위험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한 장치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준비해야 갱신 실패를 피하고 혹시 실패하더라도 삶의 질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첫째, 제도적 배경을 이해해야 합니다. 캘리포니아 디엠브이는 칠십 세 이상 운전자의 면허 갱신을 대면으로만 허용하고 있습니다. 온라인이나 우편으로 갱신이 가능한 다른 연령대와 달리 반드시 디엠브이 사무소에 직접 가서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여기에는 시력검사, 필요시 필기시험, 경우에 따라 주행시험까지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이는 고령 운전자의 신체적 능력과 교통법규 숙지를 점검하려는 취지인데 통계적으로 보면 칠십오 세 이상에서 사고율이 다시 증가하는 경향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디엠브이의 기준은 단순한 불편이 아니라 안전성 확보라는 목적에 기반한 것임을 이해해야 합니다.
둘째, 가장 큰 관문은 시력 검사입니다. 많은 시니어들이 평소 일상생활에는 큰 불편을 느끼지 않지만 실제 디엠브이 시력표 검사에서는 작은 글자를 정확히 읽지 못해 곤란을 겪습니다. 특히 야간 시력이나 주변 시야 측정은 운전 안전성과 직결되므로 백내장이나 녹내장이 있는 경우 반드시 사전에 안과 진료를 받고 교정 시력 상태를 확인해야 합니다. 수술이나 안경 처방을 통해 개선할 수 있다면 미리 준비해야 하고, 그렇지 않을 경우 디엠브이에 제출할 의사소견서가 필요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디엠브이가 최종적으로 운전에 안전한가라는 판단을 내린다는 사실입니다. 단순히 의사 진단만으로는 면허가 보장되지 않으며 의사 의견과 검사 결과를 종합해 디엠브이가 결정을 내립니다. 따라서 진료 시에도 운전 적합성 평가를 염두에 두고 의사와 충분히 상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필기시험 준비가 간과되기 쉽습니다. 디엠브이는 칠십 세 이상 운전자 중 일부에게 필기시험을 요구합니다. 이는 무작위로 선정되기도 하고 교통위반 기록이나 갱신 지연 이력이 있는 경우 더 높은 확률로 부과됩니다. 시험은 영어로 출제되지만 요청 시 한국어를 포함한 여러 언어 번역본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문제는 신청 시점에 이를 미리 요청하지 않으면 시험 당일에는 영어 시험을 치르게 된다는 점입니다. 언어 장벽이 있는 동포 시니어들은 반드시 사전에 번역 지원을 신청하고 디엠브이 웹사이트에서 제공하는 연습 문제를 풀어보며 준비해야 합니다. 특히 최근 바뀐 규정, 자전거 도로와 보행자 우선권 관련 문제, 전동 스쿠터 이용자와의 안전거리 등은 최신 교재에만 포함되어 있으므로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넷째, 의료 기록의 중요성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최근 오 년간의 건강 상태는 면허 갱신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디엠브이는 특정 질환이 있는 경우 의사소견서를 의무적으로 요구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뇌전증, 심장질환, 당뇨 합병증, 반복적 실신, 치매나 인지장애 등이 해당됩니다. 많은 시니어들이 약을 복용하며 증상을 잘 관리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록에 남아있다는 이유만으로 디엠브이의 검토 대상이 됩니다. 이때 중요한 전략은 주치의와의 협의입니다. 단순히 병명만 나열된 소견서보다는 실제 운전 시 안전에 문제가 없음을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소견이 포함되도록 요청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예를 들어 환자는 약물 복용으로 혈당이 안정적이며 최근 삼 년간 운전 중 실신이나 사고가 없었다와 같은 구체적 설명이 도움이 됩니다. 다섯째, 갱신 과정에서 한번 실패했다고 해서 모든 길이 막히는 것은 아닙니다. 디엠브이는 조건부 면허 제도를 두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야간 운전 금지, 일정 거리 이상 운전 제한, 특정 지역 내에서만 운전 허용 등의 조건을 붙여 제한적으로 면허를 발급할 수 있습니다. 이런 조건부 면허는 운전의 자유를 완전히 잃지 않고 일정 부분 유지할 수 있는 대안입니다. 따라서 본인이 불합격 판정을 받았더라도 디엠브이 담당자에게 조건부 면허 가능성을 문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섯째, 만약 면허를 잃게 되더라도 이동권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캘리포니아에는 다양한 시니어 교통지원 제도가 존재합니다. 카운티마다 운영하는 시니어 셔틀 서비스, 저소득층을 위한 할인 택시 바우처, 그리고 자원봉사자가 운전해주는 교통지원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엘에이 카운티의 액세스 서비스는 장애인뿐 아니라 일정 조건의 시니어에게도 지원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대안적 교통수단을 미리 조사하고 신청해두는 것이 심리적 충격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일곱째, 가족의 역할도 결정적입니다. 시니어 본인은 면허 상실을 단순한 행정 문제가 아니라 자존심과 연결된 문제로 받아들이기 쉽습니다. 따라서 가족이 함께 디엠브이 절차를 준비하고 필요시 동행하며 운전 대체 수단을 함께 찾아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운전이 불가능해졌을 경우 사회적 고립이 심화되지 않도록 교회, 지역 모임, 커뮤니티 활동을 이어갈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장기적인 전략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면허 갱신 문제는 결국 나이보다 건강과 준비 상태에 달려 있습니다. 따라서 육십 대 후반부터는 정기적인 안과 검진, 교통법규 학습, 건강기록 관리 등을 습관화해야 합니다. 또한 갱신 실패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대중교통카드나 셔틀 서비스 이용법을 미리 익혀두는 것도 현명한 준비입니다. 이는 단순히 혹시 모를 대비책이 아니라 언젠가는 누구나 맞이하게 될 현실을 미리 준비하는 지혜로운 자세입니다. 정리하자면 캘리포니아에서 칠십 세 이상 시니어가 운전면허를 갱신할 때 필요한 전략은 크게 세 가지 축으로 요약됩니다. 첫째, 건강관리와 의료소견 준비를 통해 시력과 신체 조건에서 불이익을 최소화하는 것. 둘째, 언어 지원을 포함한 시험 대비로 행정 절차를 원활히 통과하는 것. 셋째, 만약의 경우를 대비해 대체 교통망과 정서적 지지 체계를 미리 구축하는 것입니다. 전문가의 눈으로 본다면 면허 갱신은 단순한 자격 유지가 아니라 노년의 삶을 안전하고 존엄하게 이어가기 위한 중요한 과정입니다. 준비하는 만큼 결과는 달라지고 준비하지 않은 만큼 충격은 커집니다. 따라서 지금부터라도 하나씩 점검하고 대비한다면 운전이라는 자유와 책임을 더 오래 지켜낼 수 있을 것입니다.